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톰엑스, 네, 오늘 오전이죠. 오늘 오전에도 여러분들께 또 시그널 포착 한번 해드려 가지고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어, 곧 스톰엑스가 칠월 삼일 이후에 거래 지원 종료될 예정인데요. 세력의 지금 목표가까지 입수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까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스톰엑스, 스톰엑스고요. 지금 스톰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렸을 때가 어, 여기죠. 항상 제가 조금 꿀통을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제 밑에서 하락 추세선이 형성이 되고 나서 한번 돈이 들어오면은 그 고점을 넘겨주는 이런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오는 이런 패턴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이 스톰엑스 한번 말씀드렸고요. 자, 그 이후로 제가 좀 조사를 하다가 좀 이상한 것도 많이 발견하고 여러분들 좀 흔적들을 많이 포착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알 수 있는 이런 정보들을 통틀어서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들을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른 채널 같은 경우는 멤버십이라든지 뭐 유료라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오로지 채널 성장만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와 제대로 된 분석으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하락 추세선에서 <clears throat> 돈이 들어오고 나서 하락을 한번 만들어줍니다. 매집을 요렇게 해줘요. 어, 요렇게 해주면서, 어, 가격들을 개미들의 손절 유도와 여러가지 물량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모으기 시작하고, 어, 어느 순간에 요렇게, 어, 추세를 벗어나는 캔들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서 눌림 타점 나오게 되고 전 고점까지도 돌파가 나오는, 자, 이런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 어, 좀 여러분들께 이제 또 마켓 메이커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향들 그리고 방법들에 대한 이런 것들도 소통방에 제가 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최근에도 여기 하, 한번 벗어나고 영 점 오 눌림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자, 이전 여기죠. 저항 구간까지 해가지고, 어, 한 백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또 제 영상 보시고, 어, 어떻게 또 수익을 냈냐 정말 궁금하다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어, 요런 눌림 타점 몇 번 또 잡아드렸어요. 최근에도 보시면은 오늘이죠. 오늘 오늘 오전에 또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하신 분들께 제가 보답으로 또 여러분들께 이런 매수 시그널 포착해 드렸죠. 오늘 오전 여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 자, 여기쯤이죠. 자, 여기쯤이었고 밑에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자, 여기 구간이 딱 여섯 시 오십 분 딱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팔 점 오 말씀드렸죠. 팔 점 오까지 그대로 왔고요. 그리고 매도 십일 포인트 말씀드렸습니다. 십일. 자, 그래서 십일 원에 딱 도달을 해줬고요. 어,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제 그냥 지나지 마시고 이제는 기회를 좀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른 것들에, 어, 또 많이 물려 있어서 뭐 이 코인 저 코인 관심을 이제 또 많이 안 두고, 어, 뭐 물려 있는 것에 그냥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스톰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받아가시고, 그리고 물려있는 코인에 대한 대응 방법들, 충분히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도 비중 조절해가지고 탈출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요런 경험을 한번 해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rebalancing을 하면서 이 주, 이 코인에 대해서 또 사고 팔고 하면서 충분히 또 탈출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셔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멤버십이라든지 회원 전용, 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정보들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 이렇게 이십오 년 이 불장을 또 놓치게 되면은 사 년이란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관세라든지 미국과 이란과의 이런 협의와, 어, 많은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호재들이 준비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상승 초입입니다. 상승 초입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 지금 준비된 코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또 한번 이제 슈팅 나와 줄 수 있는지, 어, 그런 코인들에 대한 분석들 또 함께 소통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스톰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제대로 된 정보들 받아가셔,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